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증인 김용현이 나왔는데요. 헌법재판소에서 갑자기 돌발 발언의 화제입니다. 전정인신문을 어, 거부하고 싶습니다. 과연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윤석열 탄핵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판장님 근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형사 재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 반론 질문을 임하게 되면 네. 사실이 왜곡, 왜곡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따라서 전 정인 어, 신문을 에, 거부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진술한 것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본인이 주신문에 답변 한 것은 답변을 해야 이게 맞, 맞을 거 아니에요. 주신문에 제가 답변을 드린 것 사실은 정인 거부를 정언 거부를 하지 않은 것은. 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이라는 자체가 대통령님의 헌법에 보장된 고유 권한이라 그런 차원에서 제가 정언을 해드릴 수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부권을 제가 포기한 것이고요. 이거는 반대 신문은 어, 자칫 제가 사실이 왜곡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아그 그거는 뭐 본인이 하겠다 말할 수 없는데. 네. 그럴 경우에 일반적으로 판사들은 그 정인의 신빙성에 대해서 네. 낮게 평가합니다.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뭐 정인을 강요할 권한은 없죠. 예, 네. 죄송하지만 뭐그렇다더라도정원은 거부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저 비청구인 측에서 지금 추가로 심문할 사항도 있는데 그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디? 지금 다 못해 있었거든요. 아, 예, 그거는 피청구인이 하는 거는 하겠습니다. 잠시 휴점하겠습니다. 이지는 것 잠깐만, 뭐 가능하면은 저희 쪽도 질문을 해서 답변을 주셨기 때문에 그 소청인 측의 질문도 가능하면은 좀 답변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증인 2024년 10월 14일입니다. 증인 국방부 장관 취임하고 한달 남짓 지난 시점인데 문상호 정보사령관이죠. 문상호에게 노상원 장군 하는 일을 잘 도와주라 이런 지시를 하신 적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노상원은 이 수사 결과에 의하면은 24년 9월 달그 증인이 국방부 장관 취임한 이후부터 이 개헌 때까지 한 3개월 동안 증인 공간에 22번이나 방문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현역도 아닌 퇴역 군인하고 무슨 일로 그렇게 자주 만났습니까? 네, 우선 그 노상원 장군은 청문회 때부터 저를 좀 많이 도와주고 여러 가지 또 필요한 어떤 정보도 주고해서 청문회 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청문회 끝날 때쯤 돼가지고는 이제 그 정보사 그 기밀 유출 사건 관련해서 후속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다시 묻겠습니다. 네, 석달 동안 20회면 한 달에 일곱 번, 한 주에 네. 두번 가까이 됩니다. 네, 왜 이렇게 자주 만나셨냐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네. 그런 어떤 청문회 관련해서도 자주 왔고요. 그다음에 정보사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제대로 정상화 시킬 것인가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또 많은 저한테 조언을 네, 줬기 알겠습니다. 때문에 그렇겠고요. 다음, 저, 또 제가 그 관련해서 더 물어볼 겁니다. 예. 나항입니다. 증인 노상원하고 문상호에게 비상계험 선포가 되면 선관위 전산 자료를 확보하고 선관위 직원들을 조사해서 부정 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내라. 이런 취지로 진술하신 적이 있습니다. 진술하신 분은 제가 잘못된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노상원하고 문상호에게 비상계엄이 선포가 되면 선관위 전산 자료로 확보하고 직원들 조사를 해서 부정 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내라 이렇게 지시하신 적이 있느냐고요. 예, 네, 부정 선거에 대한 그런 자료를 필요하면 어, 수집하라는 지시를 했습니다. 네. 노상원은 전역에서 이때 민간인 신분이었잖아요. 이런 민간인한테 비상계엄하에서 임무를 지시하고 정보사 장교들한테도 노상원의 지시를 잘 도와주라고 한 이유가 뭡니까? 주로 정보 사령관한테 제가 임무를 줬지 그 어, 노상원 장군한테 임무 준게 아닙니다. 정보 사령관한테 제가 전화를 했어 임무를. 정보 정보사령관 사령관하고는 석달 동안 몇 번이나 만나셨는데. 아 정보 사령관은 뭐 전화를 뭐 수시로 했습니다. 제가 노상원은 한달석달 어, 동안 2물두 번이나 그만을 그 방문을 해서 비상경과 관련된 임무 수행은 노상원 장군이 스물 몇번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몇번온것 어. 중에 몇번안 됩니다. 주로 많이 그 해당되는 거 아까 말씀드리면 청문회 관련해서 많이 지원을 했고요 받았고요 도움을 또 정보사를 어떻게 계획하고 정보변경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많은 네, 어떤 6항입니다 네, 네. 12월 1일 개함 선포 이틀 전입니다. 오후에 곽종근 특전사령관에게 개함 상황이 발생하면 국회 선관위, 가천청사, 관악청사 선거연수원, 민주당사, 여론조사 꽃 이런 곳에 특전사 부대를 투입시켜서 시설을 확보하라고 지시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네. 국회에 대해서 이번 개엄이 실행된 과정을 보면은 경찰이 국회 출입문에 기동대를 배치해서 일단 외곽에서 출입을 봉쇄하고 네. 그다음에 수방사가 국회 본관 및 의원회관 등이 출입문을 2선에서 봉쇄를 하고 특전사는 헬기로 이동해서 본관 및 의원회관 내부를 들어가는 방식으로 작전이 실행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 작전은 누가 세운 겁니까? 우선 봉쇄라는 말씀 자체는 저는 네, 그런 뭐, 얘기를 하려는 게 없고 하시더라고요. 배치는 그, 그렇게 된게 맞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된게 아니고 네. 외곽에는 외곽에 경찰이, 경찰이 예, 하고 네. 그다음에 수방사는 이제 본청 주변을 그러니까요, 예 얘기했다. 하는데 실제로 네. 임무 수행을 못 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본청에 들어가서 이제 투천사, 하는 것은 투자자가 있습니다. 제가 꼭 모른 네. 취지로 물어본 겁니다. 네네네. 그런 작전을 누가 세운 거예 아, 제가 당연히 지시를 했죠. 네. 그렇게 하는 임무를 부렸습니다. 이런 계획은 대통령인 피청구인한테도 보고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다. 안 됐어요. 당일날 수방사 이진우 사령관한테도 이런 작전 계획 알려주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10월 3일 저녁에 방첩사령관 여인영한테도 전화를 하셨죠? 며칠 날요? 10월 그날 당일날. 아, 네네네. 저녁에. 네. 개엄잘 대비해라 이런 취지로 지시를 하셨죠. 예예 예, 여인영한테 뭐 체포 명단 같은 거 알려주신 적 있습니까? 어 그거는 체포 명단이 아니고요. 네. 어뭐 일간 한 편으로 막 체포 얘기하는데 유사시에 체포라... 대비한 그렇죠. 추적. 체포라는 것은 네. 두 가지가 성립돼야 됩니다. 하나는 혐의가 있어야 되고요. 네네. 네. 또 하나는 체포할 수 있는 기구가 있어야 됩니다. 네. 체포하려면요 최소한 합동 수사본부 이게 구성이 돼야 체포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여인영, 여인영한테 잠깐 제가 답변드리겠습니다. 아니 그 질문 답변을 제대로 안하셨어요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이 여인영한테 그게 체포든 위치 추적이 됐든 정치인. <목소리> 아니, 잠깐만요. 저기 동 동승하신 분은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동석의 범위를. 그 비디오, 비디오 아 그러니까요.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정언을정을 코치하는 거로 보이잖아요. 그 우리가 들건 그건 제한테 말해야지 왜 정인한테 말을 합니까? 그러면 하이튼 정언한테 그렇게 그제 허가 없이 말을 하지 마십시오. 예, 네, 제가 필요하면 허가하겠습니다. 하십시오. 예, 그 명단에 제가 바꿔서 물어보겠습니다. 체포 명단 아니고 하여튼 정치인, 뭐 전직 대법원장, 법조인 이런 명단이 포함돼 이런 사람들이 포함된 명단을 여인영한테 알려주신 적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그 체포 명단이 아니고 네, 알겠습니다. 체포명단은 회... 네, 예 알겠습니다. 체포 명단은 아니다. 네그 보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그런 대상자를 해가지고 그 대상자에 대해서 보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사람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개영선포 전후에 대통령실 상황하고 국무회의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한덕수 총리를 포함해서 11명의 국무위원이 모인 게밤 10시 17분 경이었던 것 같아요. 기록상 보니까 마지막에 온 분이 예. 네. 그렇죠. 그 한덕수 총리는 좀 일찍 왔죠. 9시 전에. 네. 근데 당초 대통령실에서 연락한 국무위원은 전체 국무위원 대상으로 한게 아니었죠? 전체 국무위원을 대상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제가 한게 아니기 때문에 모르시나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말해보 저희 이 사건 지금 형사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물어보는 내용 부 지금 수사 기록이나 재판 기록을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증언 거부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지금 저희에게 증, 증인이 증언 거부를 포기하고 증언을 한다고 하면 저희가 조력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아, 그렇게 회유할 수는 없습니다. 왜안 되시는지 말씀해 주죠 증언 거부권 행사하고 안 하는 것은 본인이 하는 거고 네. 일반적으로 조언을 하는 건 가능하지만 증언 중에 동석자가 증인에게 그 조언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떤 조언이 가능한요 동석은 동석입니다. 조언은 불가능합니다. 아니 그러니 휴정을 할 때, 휴정할 때또 직전에 그럴 때그 조언을 할수 있고요. 그다음에 전반적인 진행 상황에 위법 상이 발견될 때 저한테 요청을 할수 있겠죠. 그런데 정원의 종인에게 뭘 권고하는 것은 동수기 범위를 넘어서는 거죠. 시간 끊으세요. 시간 중단시키세요. 예. 예. 자른다. 그런데 음. 정인 신문을 자기 필요한 걸 구하는 것은 청구인의 권한 아닐까요? 그거는 제 주신문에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앉으십시오. 하십시오. 하십시오. 시간 넣으세요 이날 비상계엄을 심의하기 위한 국무회의가 열린다는 것을 사전에 연락받을때그 얘기를 듣고 알고 참석한 국무위원이 있었습니까? 연락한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알지 모르겠습니까? 못하고 있습니다. 네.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대통령 실에 도착했을 때증인도 그때 있었습니까? 예, 있었습니다. 예. 그때 집무실에 있었습니까? 예, 집무실에 있었습니다. 무실에 그러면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직무실에 들어왔죠. 예. 그래서 그때 에, 비천구인이 비상계엄 선포한다는 얘기를 해 줬고 조태열 외교부 장관도 아까 기재부 장관처럼 A4 종이 한 장을 받았다고 그래요. 네. 혹시 그거 보셨습니까? 네. 예. 예. 제가 거기... 좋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자리에 어떻게 대통령님이 앉으시고 예. 제가 이쪽에 있었고 네. 아, 국무총리께서 얘기하시고 제가 저기 있었고 네. 그다음에 요요 옆에 행안부 장관이 있었고 외교부 장관이 있어서 제가 직접 줄수 없는 상황 이라 대통령님께 드려서 대통령 께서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아, 네. 아, 이것도 증인이 작성을 해서 예, 예, 예. 증인 이 전달한 셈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거는 증인이 작성하셨고 나 안까지 생략하고요 내용 기억 나십니까 어떤 <laughs> 내용이 저 있는지 그 정확한 기억은 아닌데 <laughs> 주한외교단에게 그 그러니까 주간 주한 우리 한국에 있는 외교사들 있지 않습니까? 네. 외교 사절들에게 개엄의 취지와 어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고 불안해 하지 않도록 그렇게 좀해 주라. 이거 거. 작성하실 때대천령인 네. 대통령한테 미리 보고하고 아닙니다. 이거는 받았습니까? 이거는 대통령님 관여 사항이 아니고 제가 개엄을 주도 주도하는 중무 장관으로서 개엄 중무 장관은 다른 국무위원한테 지시할 권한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지시한 게 아니고 대통령님의 뜻을 받아서 이렇게 그 업무 협조를 하기 위해서 한 제가 것이죠. 제가요 아까 그 외교부 장관 문건은 지금 수, 현출이 안 돼서 못 보여드리겠는데 네. 기재부 장관 문건 한번 더 보세요. 네. 보고할 것, 네. 완전 차단할 것, 네. 예산을 편성할 것. 네. 기재부 장관한테 지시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아 이거는 대통령에게 보고를 드리는 드려야 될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보고하는 게 아니고 이런 예비비 확보가 얼마 됐다는 기재부 장관에게 이런 지시를 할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제가 이제 업무 협조를 하면서 이 내용은 대통령에게 보고 드려라 할수 있지 않습니까